大家好，我是宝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오란입니다. 요즘 제가 업로드 시간이 들쭉날쭉하죠. 어, 사실 오늘의 중국어는 처음에 백 문장을 목표로 했었는데 기왕 하는 거 어, 조금 더 해보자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요. 목표는 삼백 문장입니다. 삼백 개 하고 재정비 통해서 다른 걸로 준비를 해볼게요. 오늘의 문장은 삼백 문장까지. 그래서 어, 그리고 제가 농사 짓는다고 말씀드렸나요? 단호박 농사도 짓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자꾸 애기 재우면서 피곤해가지고 잠들어요. 그래서 업로드 시간도 아마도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다양하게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삼백 개를 위해서 조금 더 힘내서 해볼게요. 앞에 주저리 주저리 말이 길었네요. 바로 찐텐도 찌즈너 오늘의 문장은요. 三人行必有我师. 공자 말인데요. 음.
물도 뜨거웠어.
그랬어? 三人 세 명이죠. 세 사람. 行 행자에서 걷다. 세 사람이 가면 오 그래 고마워.
어, 되게 벌고 올게.
음. 必 반드시 有 있다 我 내 나의 师老师 할 때 师 스승 연결을 하면 三人行必有我师.
엄마, 나 벌고 왔어.
고마워. 세 사람이 가면 반드시 내 스승이 있다. 그 중에 뭐 내 스승이 있다 뭐 등등. 그래서 모두 누구에게나 배울 점이 있다라는 것을 말을 하는 거죠. 이제 공감하는 문장이라서 준비를 해봤어요. 코로나라 집에 저랑 계속 같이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몇 번 더 해볼 테니까 따라 해보실게요.
맘만 반도고.
싼 같이 해보자. 도영이도.
네.
三人行必有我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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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다, 다.
다시 한번 해볼까? 三人行必有我师.三人行必有我师.
아비레오.
三人行必有我师. 아, 누구에게나 배울 점은 있죠.
아니네.
우리 도영이에게도. 我师. 음, 아. 今天我们说到这儿，三人行必有我师。今天我们说到这儿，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拜拜。
응, 바이바이.